우리는 모두 다 <laughs> 생존자입니다. 저는 우리 선생님들의 삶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와, 정말 생존자라는 말이 그분들의 삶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그 언어예요. 저 정말 생존자네. 정말 전쟁통에 살아남았구나. 어떻게 저렇게 잘 살아낼 수 있었을까? 이런 말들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제 인생에 일어난 그 남편과의 관계에서의 그 관계 어려움이 진짜 제 우주가 깨지는 것 같은, 제 존재가 다 말살되고 그냥 파괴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했는데, 우리 선생님들 만나고 이렇게 마음성장학교 선생님들의 삶을 듣다 보면, 아, 내가 진짜 그 삶이, 내 고통이 그렇게 크다 생각했는데 그 고통이 그렇게 크지 않구나. 인간은 누구나 자기 삶에 그 고통의 순간이 있었고, 그리고 어쩌면 이 고통은 더 잘 살라고 일어난 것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또 너무 어린 시절의 고통, 저는 이제 마흔이 되었을 때 그 고통이었기 때문에 저는 융심리학을 통해서 제가 거기서 이제 해방될 수 있었어요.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막 이러면서 너무 억울해, 분해, 막 이렇게 있었다면, 융심리학을 통해서 어쩌면 내 그림자가 너가 너무 외부의 페르소나만 보여주는 삶, 페르소나에 의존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니? 이제 네 그림자를 보고 너를 좀 돌보는 삶을 살아. 본연의 네가 되어서 살아가면 어때? 라고 저에게 하나의 사건으로 신호를 보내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아마도 제가 태어났을 때 가지고 태어난 아이덴티티 중에 이렇게 삶을 깊이 숙고하고 혼자 머무르는 시간을 통해서 뭔가를 깨닫고 그리고 그걸 누군가와 나누고 하는 게 제 삶에 이 본연의 제가 가지고 나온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그런 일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어요. 만약에 제 삶에 그런 관계 어려움이라는 그런 사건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이런 삶을 살고 있지 않겠죠. 지금. 네, 헤헤헤 웃으면서 애들하고 막 장난치면서 독서논술 학원을 열심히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 10년 전 제 삶에 일어났던 사건으로 통해서 완전히 다른 삶의 방향이 완전 틀어졌고, 저는 제가 한 번도 가슴에 품어보지 않았던 저와 같은 여성들의 삶을 가슴에 품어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의 여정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일어났던 그 그림자의 시간들, 그림자라고 치부해서 정말 얼려버리고 지워버리고, 어쩌면 그 삶을 그냥 싹둑 잘라서 그냥 내 삶에는 이런 일이 없었어 라고 하고 싶은 어떤 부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살아남은 내가, 나는 어떻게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었지? 내가 그 시간을 이길 수 있었던 데 뭐가 있었지? 여러분만의 강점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생존자는 분명히 그 시간을 통과하는 해결책을 알고 있어요.
생존자들만이 해결책을 알고 있죠. 나만의 해결책. 여러분은 다 어떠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그 해결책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저도 관계 안에서의 어려움 속에서 자기를 지키며 괴물이 되지 않고 이렇게 그 시간을 배움의 시간으로, 성장의 시간으로 사용해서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주는 그런 교사로, 강사로, 코치로, 또 마음성장학교 대표로 이렇게 성장하는 그 어떤 그 생존자로서의 <laughs> 방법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나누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내가 지나온 시간 속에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키워드가 거기에 들어있을 수 있죠. 청소년기 시절에 굉장히 많이 놀아서, 그러니까 놀았다는 표현 좀 죄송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방황해서 <laughs> 또는 다양한 다른 청소년보다 더 많은 경험을 막 한 거죠. 삶의 어려움 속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자기를 막 던지는 경험들을 막 하다 보면 우리 안에 자기도 모를 죄책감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런 삶을 살았는데 좋은 어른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의외로 그런 분들이 그 청소년 시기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통해서 청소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너무 깊이 공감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정말 깊숙이 어우러지는 정말 좋은 선생님들, 정말 좋은 엄마, 정말 좋은 코치, 네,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돼요. 상담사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어두운 시간, 나는 정말 영유아 시기가 너무 힘들었어. 그러면 영유아 시기에 살아남는 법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그 살아남는 법을 알게 되셨으니까 이제 그것을 나눌 수 있는 그 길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도 우리가 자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는 그 그림자를 탐색해보는 시간은 반드시 필요해요. 네, 생존자들 이야기 물어볼게요. <laughs> 네, 우리 박마리님이 내 마음의 시접, 시접이라는 표현을 쓰셨네요. 너무 오래 참아서, 네, 통으로 버려버리고 싶은 때 버리거나 잃지 않으려고 나는 내 마음의 시접을 만들었다. 아, 너무 멋진 표현이네요. 네. 지나고 보니 이제, 네, 가정을 지키려 <laughs> 네, 혈안이었던 참 슬픈 부분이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시접을 접듯이 그 시간들을, 기억들을 이렇게 고이 접어서 보지 않고 지나왔던 시간이 없었다면 우리가 또 지금 여기가 있을까 싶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의 그림자들은 우리가 정말 생존을 위해 힘을 써야 될 때는 잠잠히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생존을 위해 힘을 써야 될 때는 잠잠히 있다가 이제 생존의 시기를 지나서 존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유와 마음의 에너지와 그 힘이 있을 때 비로소 이제 너는 좀 존재의 삶을 살 시간이 되었어. 너에게 그것을 <laughs> 허락한다. 우리의 그 무의식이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40과 50 이 시점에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 사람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정말 고된 삶을 살면서 한 번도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고 자기를 계속 억압하고 억누른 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삶의 어느 시기에 중간 지점에서 나는 어떻게 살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건 축복이 아닌가요? 너무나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선생님들 중에 막 자기를 정말 알아보고 싶지만 그 과정이 막 힘들다라는 마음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제대로 자기를 펼쳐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정말 용기 내서 나를 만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조승우의 뮤지컬 중에, 조승우 알죠? 조승우 배우 조승우. 조승우의 뮤지컬 중에 지킬 앤 하이드가 있어요. 지킬 앤 하이드. 지킬 앤 하이드 그 영상에 보면은 제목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반은 아수라 백작처럼 반은 지킬, 반은 하이드의 분장을 하고 나서 조승우가 노래하는 그런 뮤지컬 그 짤이 있거든요. <laughs> 뭐라 그래요? 짤이라 그러나요? 아무튼 거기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 있습니다. 근데 그걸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분열된 나, 그림자를 통합하지 못하고 막 꿈틀꿈틀 올라오는 그 그림자와 그 다음에 사회적인 페르소나, 의사 지킬의 모습과 그 다음에 이 그림자, 아니, 하이드의, 아니, 하이드가 괴물이죠. 네, 하이드와 의사 지킬의 모습이 막 혼재되어서 노래하는 그 장면이 있어요. 제가 그 장면을 우리 선생님들께도 이제 가끔 공유하는데, 그 장면을 보면은 통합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너무나 고통스럽죠. 그림자를 통합한다는 건 바로 그 자신의 어두운 모습이라고 하는 곳을 자기가 끌어안는 작업이에요. 그 끌어안는 작업을 통해 그곳에 바람이 들어가고 빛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잘 살펴보는 시간을 통해서 그것이 아주 유순하고 순한 나의 자원으로 변화되는 그 시간이 있어요. 그것이야말로 이제 연금술이라고 표현하죠. 융은 그것이 우리의 그림자를 황금으로 만드는 연금술의 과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연금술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아까? 이 나눔. 자신의 이야기를 누군가와 나누는 거예요. 누군가와 나눌 사람이 없다면 이제 혼자서 글로 막 쓸 수가 있어요. 글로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 마음성장학교 책에 보면은 기본 연습이 있습니다. 기본 연습 앞에 마음성장 기본 연습에 보면은 의식의 흐름 글쓰기가 소개되어 있어요. 그 의식의 흐름 글쓰기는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내 안에 있는 것들을 그냥 막 쓰는 거예요. 종이 이제 노트를 준비하시는데 제가 그 노트는 좋은 노트를 사실 필요가 없고요.
아이들이 그냥 가지고 다니는 노트 중에 제일 얇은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거는 <laughs> 제가 예전에 학원 할 때 쓰던 건데 아직도 이게 이만큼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지금 연습장으로 쓰는데 이 연습장은 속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종인데 이런 종이가 좋고요. 또 줄쳐 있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 3쪽 정도 쓰는 거예요. 3쪽. 3쪽이면 어마무시하죠. 난 글을 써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3쪽을 쓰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3쪽을 이 연필을 종이에 딱 대고 연필을 떼지 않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그 15분 정도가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을 정하는 이유는 15분이 넘어가면 사람들은 진짜 자기가 판 웅덩이 속에 막 들어간대요. 깊이 깊이. 내면의 힘이 부족할수록 내면 이 글을 막 쓰면은 이제 웅덩이 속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죠? 더 힘들어지고 더 우울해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15분 정도의 시간을 딱 정해 놓으시고 연필을 떼지 않고 떠오르는 대로 막 쓰는 거예요. 자, 오늘 아침 일어나 보니 날씨가 참 쌀쌀하다. 이런 거부터 막 쓰는 거예요. 내면의 흐름 글쓰기를 하다 보니 아무 말도 쓸 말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막 쓰는 거죠. 이렇게 막 쓰는데 처음에 한 5분 정도는 이렇게 그냥 표면적으로 여기에서 떠오르는 생각들이 아마 나올 거예요. 머릿속으로 하는 생각들. 근데 쉬지 않고 계속해서 쓰고 또 쓰고 하다 보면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내가 지금 써야 할 어떤 것들, 내가 털어놓고 싶은 것들이 이제 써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한 15분 정도를 딱 쓰고 나면 줄을 하나 그으시고 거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15분 동안 쓴 다음에 잠깐 연필 내려놓으시고 깊은 호흡을 하신 다음에, 아, 내가 오늘 아침에 이런 글을 썼어. 이거 쓰고 나니까 아, 이런 생각이 떠오르네. 이런 거 알게 됐네. 해서 성찰을 꼭 쓰셔야 돼요. 성찰. 성찰이 빠진 내면의 흐름 글쓰기는 쓰레기를 계속 양산하고 쓰레기를 보고 <laughs> 아, 내 안에 이런 쓰레기가 있구나로 끝나게 돼요. 그러면 더 슬프고 우울하잖아요. 자, 뭔가 내 안에서 덜어놓고 싶은 거, 털어놓고 싶은 거, 분노와 억울함과 서러움과 안타까움과 외로움과 이런 모든 것들을 글로 다 쓰신 다음에 쓰고 난 다음에 성찰을 꼭 쓰세요. 그래서 성찰을 쓰고 이런 여정을 한 달, 두 달, 세 달, 한 세 달 정도 한번 해보세요. 100일 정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면이 깨끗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자, 누군가에게 내 깊은 이야기들을 털어놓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에 한두 번은 누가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죠. 그리고 너무 깊은 이야기는 다른 사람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저런 얘기를 왜 나한테 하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 나 혼자 간직했던 어떤 것들, 이것들을 내면의 흐름 글쓰기로 한번 시간을 갖고 해보시기 바래요. 굉장히 좋은 도구이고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요. 우리 그 생존자들, 내 그림자를 돌보는 깊이가 다른 타인을 사랑하는 깊이가 되는 것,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그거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을 이제 삶으로 실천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다른 사람의 어떤 안 좋은 점이 보인다거나 자꾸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거나 이럴 때는 내가 비난하고 싶은 그 부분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더 깊이 보시고, 아, 나는 저 사람의 이런 점이 참 비난이 되는구나. 저 사람 저런 모습 보면 내가 진짜 막 뭐가 올라오는구나. 이러면 그 부분을 이렇게 꼭 써놓으세요. 그리고 나에게는 그런 부분이 없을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고요. 나는 왜 유독 다른 것도 아니고 저 사람의 저 부분만 보면 내가 이렇게 화가 나고 기분이 안 좋지? 그래서 그 부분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래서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보고 반응하는 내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는 왜 저 사람의 평화롭다가 왜 저 사람의 저런 모습을 보면 내가 반응이 올라오지? 왜 우리 아이가 나에게 이렇게 말하면 내가 왜 화가 나지? 우리 아이가 이렇게 행동할 때 나는 왜 이렇게 미치겠지? <laughs> 그 부분을 이렇게 잘 들여다보세요. 내가 왜 그런지. 내가 왜 그런지 들여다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고 여러분이 알게 되실 거예요. 내가 왜 우리 아이한테 정말 친절하고 좋은 엄마, 존경받는 엄마 되고 싶은데 왜 이런 모습만 보면 내가 그게 다 실패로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어. 이럴 때 그 아이의 그 모습, 수용되지 않는 그 모습이 어쩌면 내가 내 모습 안에서 나를 수용하지 못하는 어떤 모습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자를 통합해 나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를 분노하고 화나게 하고 우울하게 하는 타인의 모습이에요. 그 타인의 모습, 내가 투사하고 있는 타인의 모습 중에 한 부분을 깊이 바라보고 수용하는 그런 연습의 시간. 그 시간이 결국에는 자기를 돌보는 시간이 되고 나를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고 그리고 타인을 사랑하는 그런 시간이 돼요. 그게 다 하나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내면의 흐름 글쓰기도 아마 이 부분이 이제 도움되겠죠. 내가 오늘 아침에 유독 우리 아이한테 화를 냈어요. 화를 그렇게 낼 만한 일인가? 이런 생각이 나중에 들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내면의 흐름 글쓰기를 할 수 있어요. 내면의 흐름 글쓰기는 주로 아침에 하시면 좋고요. 그러면 하루 종일 맑은 기운으로 정돈된 의식으로 살아갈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이 의식의 흐름 글쓰기를 하다 보면 내면의 무의식 안에 있던 것들이 의식화되는 그런 여정을 하는 거거든요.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여정이거든요. 그 의식의 흐름 글쓰기가. 그래서 무의식을 의식화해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바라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거울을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 뭐가 묻었나 보여서 닦을 수 있죠? 정돈이 될 수 있어요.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여정을 통해서 그 그림자를 통합할 수 있는 일이 점점점 빨라지고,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자꾸 분노가 올라오고 화가 나는 지점이 이제 스스로 알아지셔서 화를 내지 않는, 오히려 나를 갈고 닦고 나를 더 사랑하게 되는 깊이, 그래서 우리 아이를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돼요. 엄마니까 사랑해야 되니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냥 사랑스러운 존재로 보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개성화의 과정, 융이 말하는 페르소나와 그 다음에 자아 그리고 그림자를 통합하고 그 자기로 도달하는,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그 삶은 나를 사랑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내 옆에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게 되는 여정이기도 해요. 그런 여정으로 살아간다면 너무 멋지죠? 그리고 한 사람이 개성화되었을 때 그와 더불어 그 공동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보겠죠. 네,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